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크로노스 코인에 대해 말씀드릴 겁니다. 자 금액 기준 플러스 6%대상승세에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렇게 분봉상으로도 장대 양봉 한번 만들어주고 계속해서 횡보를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제가 영상 속에서 여러분들에게 자 매수가 자 그리고 목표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먼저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맛보기 코인에 대해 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을 위해서 자 이렇게 매일 같이 실제로 맛보기 종목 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실제로 운영되고 있는 자 문자 받아 사이트고 조작 불가능하고 자 거짓 하나 없다라는 거 말씀해 드립니다. 자 문자 내용은 확대해서 보시면 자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종목명 매수가 그리고 매도가 제가 모두 다 말씀해 드리고 있고요. 자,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으로, 자, 바닥 구간에 있는, 자, 종목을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편하게 거래하시면 된다라는 거, 자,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나와 있는 이 코박 토큰이 언제 나간 거냐? 자, 옆을 잘 보시면은, 자, 8월 26일 8시 30분에 제가 보내드렸습니다. 자, 관련된 차트를 좀 보시면은, 자, 이 코박 토큰 같은 경우는 8시 30분에, 자, 이 구간에서 제가 여기서 보내드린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자, 이렇게 급등세가 나와줬죠? 자, 제가 이제 매도가로 900원을 말씀드렸는데, 자, 여기가 900원입니다. 자, 900원 목표가까지 이미 달성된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수익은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하루에 하나씩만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매일. 자 8시 30분입니다. 자 8시 30분에 하루에 딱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을 자 보내드리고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이때만 자, 시장에 집중하시면 됩니다. 다른 시간에는 코인 시장 안 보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제가 이렇게 드리는 맛보기 종목 하나씩만 여러분들이 매일같이 챙겨가셔도 자, 분명히 여러분들 계좌에 플러스로 큰 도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당장 내일부터라도 단돈 10만원씩이라도 해보시라고 이렇게 드리는 거니까 자 여기에 꼭 참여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208-1375번으로 코인 마시라고 자, 보내주시면 자, 바로 내일부터 여러분들께도 자, 이 문자 내용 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최소 여러분들 5,000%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자, 코인에 대한 자, 종목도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코인이 왜 자, 이렇게 최소 5,000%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자, 그 모멘텀을 먼저 말씀을 좀 드려보겠습니다 자, 코인의 차트를 보시면 자, 2021년도 자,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자, 이런 불장 당시에 한달 만에 무려 19,000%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그야말로 올라가기 시작하면서 미친듯이 올라가는 대폭등 자리였다고 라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기서 에 최근에 자, 놀라운 시기 시그... 이근얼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른쪽 하단에 있는 저희 네모 박스를 잠깐 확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최근 들어서 세력이 매수세가 자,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 물량이 자, 100억에서 300억 정도 들어오는데 자, 자, 이 종목은 무려 10조가 넘는 금액이 들어왔습니다. 자, 일반적인 거래금액보다 선배 수준의 미친 물량이 들어온 게 이렇게 확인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자5000% 이상 갈 거로 기대되는 자이 코인. 자, 지금 현재 자 여기 보시면 바닥 구간에 있죠? 자, 이 코인 조만간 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21년도보다 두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코인이 현재 매우 매우 바닥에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 바닥에서부터 5000% 이상은 최소한으로 보더라도 자, 상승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의 대응이 늦어질수록 자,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만 자, 이 수익률을 온전하게 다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도 상승하는 가운데서 이렇게 매수세가 다 들어와 주고 있기 때문에 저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매수해야 된다. 자, 그래야만 여러분들의 수익을 더 크게 먹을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코인 시장에서는 이렇게 좋은 정보로 한 종목만 잘 대응하시더라도 자, 그야말로 여러분들의 인생을 역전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동안 코인으로 자, 손실 많이 왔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인생 역전 코인 이거 하나로 빠르게 여러분들의 계좌 복구하시고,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시드. 획기적으로 늘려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세력 물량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세력 물량의 주체는 누구죠? 자, 바로 재단이에요, 재단. 재단만큼 물량을 많이 갖고 있는 곳 없습니다. 자, 재단 정보를 제가 여러분들 갖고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신 있게 코인이 5000%에 갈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라고 패즈 일정. 자, 일정과 물량. 자, 이거 너무나도 중요한데 자, 여기 나오는 이 일정이 자, 끝나기 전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호이딩을 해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작전 코인이라고 하면 보통 우리가 아르고 그리고 자, 솔레이어 코인, 자, 이렇게 많이들 얘기를 하죠. 자, 코인들의 차트를 보시면은, 자, 이건 아르고 차트죠? 자, 제가 이렇게 수익률 표시를 좀 해놨는데, 자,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자, 미친 듯이 폭풍상승을 시작을 했고, 자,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자, 이게 포인트예요. 락업 일정이 진행되는 동안에는, 자, 무조건 여러분들, 쉬지 않고 눌림목도 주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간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다가 매도할 때는 어떻게 한다? 한방에 내리꽂아버리죠. 자 인정사정 없습니다. 자 이런게 락업의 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입니다. 자 이번에는 솔레이어를 좀 보는데 자 솔레이어 코인 보시면 상장하자마자 계속해서 상승을 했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미친듯이 쉬지 않고 계속해서 올라가다가 한방에 인정사정 없이 내리꽂아버렸습니다. 자 여기서도 똑같이 락업의 정이 진행되는 작전 코인의 패턴이 그대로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게 바로 세력이 가담하는 코인의 특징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에 나오는 이 일정 그리고 라고 페이지 물량이 너무나도 중요하다고 얘기하는 거고, 그런 만큼 재단의 목표가, 그리고 이제 매수매도 타점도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왜? 왜 그럴까요? 자, 앞서 제가 솔레이어 그리고 아르고 차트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자, 마지막에는 폭포수처럼 내리꽂아버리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싶어도, 자, 심리가 무너져서 대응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자, 두 번째, 이 재단의 목표가를 미리 알고 대응을 하는 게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제가 재단의 문서를 직접해서 이렇게 받아두고 있습니다. 자, 이 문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자, 이런 재단의 목표가, 자, 락업회제 일정 물량 모두 다 챙겨갈 수 있고요. 저랑 같이 하시면은, 자, 이런 5,000% 대박 코인, 여러분들도 충분히 수익으로 얻어갈 수 있다는 라 겁니다. 010-208-1375번으로, 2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여러분들께 재단 락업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자, 이 코인, 자, 5,000%를 기록할 거로, 자, 전망이 되는 이 코인을, 자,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이 크로노스 코인, 자, 매수가 목표가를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일단 이 구간에서 지금 반등이 나오고 지금 은봉이 나와주고 있죠? 자, 여기를 쭉쭉 확대를 해서 보시면은, 자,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챙겨가야 되는 가격대를 말씀을 드리면, 자, 하단에 295원 이하, 자, 여기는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자, 매수로 가져가야 된다라고 잘 말씀드리고요. 자, 구간에서 이제 반등이 나와준다라고 하면 우리가 챙겨가야 되는 자, 목표가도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이렇게 쭉쭉 피보나 치료 활용해서 또 올려줄 겁니다. 자, 상단에 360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 코인에서 자, 하단에서부터 쭉 올려줬을 때 자, 대략적으로 22%가량 수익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잘 말씀드리고요. 자, 제가 말씀드린 매수가 매도가만 잘 챙겨가셔도 자, 여러분들의 계좌 충분히 대박 계좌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여러분 분들에게 자 중요한 내용 다시 한번더 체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더 말씀해 드립니다. 자 작전 코인으로 제가 말씀해 드렸던 솔레어 코인 같은 경우는 자 무려 상장하자마자 단숨에 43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고, 자 그리고 아르고 코인 같은 경우는 자 상승을 시작하자마자 한달 만에 1,000%가 넘는 상승세를 만들어줬습니다. 자 세력들의 작업이 있던 코인들이고, 자 이런 코인들은 미친듯이 쉬지 않고 올라갔다가 마지막에는 이렇게 폭포수처럼 내던져 버립니다. 자, 그런만큼 정확한 일정 체크 그리고 재단의 매도 타점 목표가 너무나도 여러분들 중요합니다. 자 락업 해제 일정 그리고 이제 물량 재단의 목표가까지 여러분들을 위한 매수 매도 타점도 자 당연히 잊지 말아야겠죠 제가 모두 다 여러분들 준비를 해 놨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저에게 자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이 세상에 자 공짜는 여러분들 없죠 저는 딱 여러분들의 관심과 사랑의 증표 구독이랑 좋아요만 저는 충분합니다 딱 정확하게 100명에게만 자 이렇게 5,000%가 올라갈 거로 기대가 되고 있는. 락업 해제 일정이 진행 중인 이 코인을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010-2208-1375번으로 자 긴급이라고 남겨주시면 은자 여러분들께 재단 락업 물량 일정이 진행 중인 자이 코인 자 5,000%를 기록할 거로 자 전망이 되는 이 코인을 바로 여러분들에게 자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